영원한 랜더스의 혼런 타자 SK 와이번스 시절부터 SSG 랜더스까지 한국에서 5 시즌을 보내며 팀 역대 최장수 외국인 선수 이름을 올린 제이미 로메 우리는 그를 이렇게 기억한다. 누구나 한국 사람 같고 누구다 한국 사람 같고 되게 친근해요. 되게 진짜 그냥 동네 형 같은 느낌? 송도 노시라고 할 정도로. 인천에서 이렇게 좀 열심히 해주시니까 외국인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팀한 팀인 선수들이랑 잘 어우러지고 성격적으로 리더십도 있고 선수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주고 또 본인이 잘 적응해서 어, 정말 한국의 문화를 잘좀 이해를 했던. 이민호맥의독점 석점포. 한국 문화와 한국 야구를 빠르게 흡수하며 팬들과 동료들에게 늘 친근하게 다가갔던 그. 하지만 야구에 있어서만큼은 누구보다 욕심이 많은 선수였다. 그 경기가 힘들거나 혹은 안 풀릴 때 홈런 혹은 안타로 한 방씩 터트려서 물기를 열어준다 그래야 되나? 일단 힘이 어마어마하게 좋잖아요. 네. 또 본인이 이 모든 경기에 나가려고 욕심을 또 내는 또 그런 스타일의 선수. 좋은 타자였고 또 좋은 용병으로서 어... 한국에서 정말 오랫동안 잘했고 상대팀에 있을 때도 정말 까다로고 저희 팀에서도 같이 야구를 해봤는데 왜 좋은 선수인지 알것 같고 정말 좋은 선수인 것 같고 KBO 통산 3만 호 홈런의 주인공 잠실에서 한 경기 멀티 장외 홈런을 때리는 괴력의 사나이 5년 연속 20홈런 달성 5시즌 동안 KBO 역사에 남을 굵직한 기록들을 써내려갔던 로맥이었다 SSG 랜더스 팀에 있어서도 역사상 최고의 외국인 타자로 평가받는 그가 이제 팬들과 긴 이별을 준비하고 있다 It hasn't always been easy but i've loved it and this is my second home thank you korea saranghaeyo 2021년 처무는 가을 고아부는 수많은 추억들을 뒤로하고 우리는 이제 또 다른 만남을 기약하며 그를 떠나보내려 한다 쌀쌀해진 날씨만큼이나 깊어져가는 늦가을. 은퇴를 앞둔 로맥 선수의 집을 찾았다. 가족들을 캐나다로 보내고 인천 송도에서 혼자 생활하고 있다는 로맥. 그의 일상은 요즘 어떨까? Like I, you know, I don't want to, uh, to get too kind of stuck or stale and like, and get bored. If I'm bored, I'm gonna get really lonely and I'm gonna start missing my family a lot. So I like the fact that <clears throat> I wake up. I have things to do. I have to clean up after myself. I have to do laundry. I have to do dishes. I have to, you know, sometimes in the morning I prepare a dinner to eat after the game. Um, so I stay busy. I like to be kind of on the, on the move. and all that. So I don't mind d 혼자 지내다 보니 아침은 이렇게 간단한 쉐이크로 대신하는 날이 많다. 프로틴 초콜릿 프로틴 파우더 거기에 고열량 땅콩 버터까지 듬뿍 넣고 우유와 딸기, 블루베리를 더하면 로맥식 간편 아침 식사가 준비된다. 경기가 있을 때도 이렇게 마시면 점심 식사를 안 해도 될 정도로 든든하다는데. 하지만 아무리 먹어도 채워지지 않는 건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다. 항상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 채워졌던 공간. 아이들이 떠난 자리엔 아직도 함께 보냈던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다. It seems like the thing he likes most In green, let's say, and then he'll like you'll see, like he'll just make one stripe. Clean the brush, blue, blue stripe. Clean the brush, black, so on and so on. So, seems like a lot of his pictures are like kind of the exact same, just him making different strokes. But, uh, anyways, they hung them up here, and I kept them here because we spent a lot of time apart, unfortunately. 로맥이 5시즌이나 KBO에서 뛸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언제나 가족이었다. 그만큼 그에게 가족들의 빈자리는 클 수밖에 없는데. 하지만 프로 선수이기에 쉽게 내색할 수 없었던 그리움의 시간들. 그 시간은 올해 그가 은퇴를 결심하게 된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하다. Last year... I'll include last year and the things that I just said. Being away from my family the entire time, um, it you know, was mentally exhausting. It was really difficult, uh, depressing, um, just sad, lonely. A lot of those feelings, and you know, as a player, you know, you still have to show up and do your job. You have to perform at a high level. You have to smile for the cameras. You have to be entertaining for the fans. You have to be on. Right, you have to be on, and to have to like every day have to separate the feeling of sadness and fake, kind of being happy. I think that took a lot out of me in the end, to be honest with you. And as much as I love baseball, I just felt like it's my time. I'm not. I don't have it in me to go through those emotions every day anymore. It's not worth it anymore uh, if I can't. 한국에서 생활하는 동안 로맥 선수 못지않게 팬들의 사랑을 듬뿍 받았던 로맥의 가족들 특히 첫째 내슈는 작은 로맥 소맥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삼촌들의 사랑까지 독차지했는데 언제나 야구 선수의 낙빠를 응원하던 아이들과 헌신해준 아내였다. 그런 가족들이 떠나고 그 빈자리를 채워준 유일한 친구가 있다. 경기가 없는 휴일이면 친구가 경영하는 펍을 찾곤 한다는데 같이 운동을 좋아하고 캐나다 출신이라는 공통점으로 금방 친구가 된 에디 시다그후 가족과 고국이 그릴 때면 이곳을 찾곤 한다고. 코로나 이후 가족을 만날 기회가 제한되면서 두 사람은 부쩍 더 친해졌다. 곁에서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달래주며 힘든 시간을 지켜봐줬던 에디 은퇴를 앞둔 친구에게 캐나다 술을 넣어 만든 특별한 축하주로, 새로운 출발에 대한 응원의 마음을 전한다. 친구로서 뭐 아쉬운 거 되게 많죠. 네, 왜냐하면 제이미 열7살 어, 수부터 야구 했으니까 계속 쭉 그래서 뭐 어느 정도 제이미 마음도 알겠지만, 근데 뭐 제이미도 되게 오래 커리어 했으니까 되게 그거 위해서도 되게 만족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뭐 이, 야구는 야구 선수는 끝났지만, 근데 뭐 아직도 이제 앞으로 퓨처가 되게 길니까, 그래서 어 그냥 뭐 슬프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제 앞으로 더 좋은 일을 생길 수도 있으니까. 2017년 5월 개체 외국인 선수로 SK 와이번스 유니폼을 입게 된 로맥. 그는 입단 첫해부터 기아전 1호 홈런을 시작해. 출장, 홈런, KBO I think, um, you know, I, I came to a good team. You know, SK was at a time where they're definitely known for their hitting. So I don't think there was much pressure on me to come in and kind of carry the offense. I just had to be a part of it. And, um, and I think having Trey Hillman here as manager, having a foreign manager that I could communicate with helped a lot. And the players welcoming me. And, and in the KBO, the foreign players are much more a part of the team than I felt like in Japan. Japan was a lot more separate foreign players here, Japanese players there. But here, I just felt like I was one of the team, part of the guys. And so it was just. Whereas Japan felt more like oil and water, here was a really good mix. Like it, everything kind of fit together so much better, and it kind of clicked on both sides. It worked for me, and it worked for the team. 2018년에도 데뷔 첫 만루 홈런을 비롯해 총 43개 홈런을 쳐내며 굳건한 팀의 중심 타자로 자리 잡았다. 타석에 서면 상대 팀 투수 team 그의 장타력에 긴장할 수밖에 없었다는데 이제는 한식구가된 투수 김상수도 마운드에서 로맵을 상대한 적이 있다. 상대팀에서 생각했을 때 부담스러운 타자가 아니었나. 상대하기가 힘들었나. 2018년은 제이미 롬에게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었 KBO 리그 13번째로 3할 8푼 40홈런 1 0 0타점 총43 홈런을 터뜨리며 팀 역사상 16년 만에 40 홈런 외국인 타자가 되었던 로오메 고비 때마다 장타를 터뜨리며 굳건한 팀의 중심 타자로 자리를 잡았던 그는 한국 시리즈 3차전에선 MVP까지 차지하며 SK 와이번스 한국 시리즈 우승의 주역이 됐다. You know what? If that game for me in my time in korea that was uh, we're at home uh, i think series was tied 1-1 it was a big moment early in the game uh, and we had a big shot and, and I, I got a pitch to hit and, and hit it out and kind of gave us the momentum and i remember running the bases and feeling like did that just happen like you just don't even feel like it was real and I had to, you know, get through the dugout, and I just kind of took a second outside the dugout to myself to like catch my breath and realize like this is the first inning; we still have eight more innings. You know, don't enjoy this too much right now. Stay focused, do your job, sort of thing. And then hit another home run later in the game. And I, I remember after the game, the manager Nim grabbing me and saying, "Jamie, um, the owner is here. He'd like to speak to you." And all that. And he came down, and he was just like. So excited um, that we won and and wanted to congratulate me and that was a really cool moment you know anytime the guy who you know owns the company that you work for shows his appreciation for your performance so it made me feel good um, and we won the game it was it was great it was unbelievable night really exciting 파이프까지 물고 등장했던 2 0 1 9년 올스타전 당시 로맥은 팬 투표에서 종합 1위의 영광을 차지했는데0가더 장군을 연상시키는 분장으로 타석에 선 로맥 최고의 팬 서비스를 보여준 올스타전 이후 로맥아더라는 새로운 별명까지 생겼다 obviously people back home made fun of me a lot but here i think the fans enjoyed it and i enjoyed it too and I, and I think that the kbo actually is having a good effect on american baseball in that sense that they're starting to understand that really we are entertainers and we're here to entertain the people that come to watch our games and so if we can give them a little something that they like to see that that should be seen as a positive not a negative 평균 자책점과 경기당 득점이 높은 타고 투자를 완화하기 위해 KBO가 공인구를 바꾸면서 2019년 로맥의 홈런 개수도 29개로 줄었다. 하지만 최정과 함께 홈런 공동 2위에 오르며 여전한 파워를 과시했던 로맥. 2020 시즌에도 초반 타격 부진을 딛고 홈런 30개를 넘기며 활약. 올해 타질 그의 방망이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는데 하지만 올 시즌 부상이 발목을 잡고 말았다 시즌 중반부터 목 디스크가 재발하며 1군과 2군을 오고 가는 일이 잦아졌는데 비록 부상으로 경기에 함께 뛸 수는 없지만 항상 뒤에서 묵묵히 동료들을 응원하는 로맥 어떻게 보면 경기 외적인 또 다른 선수의 고마움을 저는 느꼈어요, 올해. 예. 그런 점에 있어서 올 시즌 로맥이 은퇴를 한다니, 뭐, 선수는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마지막까지 경기를 뛰면서 선수들하고 호흡하면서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하는데, 어찌됐건 지금 부상으로 인해서 경기는 못 나오고 있고, 그래도 연습하는 과정 중에 또, 그 시합 중에도 선수들한테 많이 응원을 해주고 있어요. 그런 점은 정말로 어, 칭찬해 주고 싶고 그런 모습들은 앞으로 은퇴를 하면서 또 다른 그, 어, 새로운 길이 뭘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모습들은 분명히 로맥이 앞으로 더 어, 좋은 사람 또 좋은 훌륭한 사람으로 될수 있는 모습들을 저는 올 시즌 많이 봐와서 응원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마음 놓고 식사 한 끼도 나눌 수 없었던 선수들 하지만 5년을 함께 뛰던 로맥을 그냥 보낼 수 없어 몇몇 선수들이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다 항상 옆에서 통역을 맡아주던 준영 씨와의 저녁 식사 자리인 줄로만 알고 있는 로맥 그때 몰래 식당으로 들어선 첫 번째 깜짝 손님 안녕하세요. Well, 안녕하세요. Oh, oh yeah. Wow. What's up, buddy? <laughs> Actually, I put on weight. I think I lost my strength, but got fat. Oh, 어, 좀 어, 많이 주셔야 돼요. 아김씨하세요 아니요, 말고 얘가 아, 좀 김치 많이 주세요. 아, 제이이김치 아, 아, 엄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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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요. 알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손님도 등장. 오, 왔어. <laughs> 오, 왔어. <웃음> <웃음> 아유, <아이고>. 야, 약간 만기 <laughs> Hey b u d d 한창 강화에서 재활 중인 박정훈 선수는 한유선 선수와도 오랜만에 함께했다 강화에서 <laughs> 완전 아, 소리 질렀어 <laughs> 이, 이 있었으면 음. 일체감치저 위에 있었을 건데 이랑 스몰이랑 올드가 아니었으면 사람을 다 대가지고 <laughs> 아니 근데 17년보다 잘생겨는데 많이 엎어고한국 어리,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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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laughs> 오늘의 마지막 깜짝 손님이 등장했다 그 주인공은 바로 한 선수 포즈즈. I was just about to say. 막내 최양 선수까지 도착하고 본격적으로 시작된 저녁 식사. 그런데 다른 선수들이 고기에 집중하는 반면 로맥은 고기 한 점마다 김치를 꼭 얹어서 먹는 모습이 이색적이다. 로맥의 유별난 김치 사랑은 모르는 선수가 없을 정도라는데. 아니, 아침밥 공대의 체 7시였어, 7시. 7시인데... 시 산에다가 밥을 쏘고... 김치를 밥만 쏘는 거야. 아침에 김치를 밥만 쏘고... 어, 김치... 아니, 그냥... 아니, 그냥... 아니, 아, 아, 그래. 김치 그냥... 한국 사람들 보면 다 아침에 는 그렇게 입은... 김치를 김치 많이 안 쓰나요? 김치... 가면 <laughs> 손맛을 못 느끼거든요. <laughs> <넣겠겠군요. 웃음> 김치... I'll try it, you know... we have a Korean market where I live, I can go and get some... but...

홈런으로 팔제다기에도 홈런이 아니다 그런 만큼 제이미로한 j 에피소드에서 홈런 얘기는 빠질 수 없다 잠실 한 소위인데, 잠실 I d I l I k e 잠 so. o n t get so. I don't get so. I don't get so. I don't get so. I d o 동료 명이 먼저 치고 와 근데 그 나는 솔직 나는 솔직히 동엽이 거는 장애로 넘어지 놀랐고 내가 재미는 내가 아, 내가 내가 부자였나 아, 아니면 아, 이 타석이었나 모르겠는데 아, 그장애로 넘어가는 봤어. 한국 시리즈 우승의 기쁨부터 뜻하지 않던 시련의 시간까지 수많은 추억들을 함께 쌓은 소중한 동료들과의 마지막 만찬. 로맥은 이렇게. 오늘 또한 페이지 추억을 채워간다. 며칠 후, 시즌 마지막 경기가 아쉬움으로 마무리되고 엔트리에 들지 못했지만 로맥도 끝까지 선수들과 함께했다. 그런 로맥을 위해 클럽 하우스에 모인 선수들. 2021년 올 시즌을 끝으로 그라운드를 떠나는 로맥을 위한 작은 은퇴식이 열렸다. Of, there's no words right now. Uh, I, I couldn't possibly be more grateful for my time with you guys. It was like fate that I'm here. That, that I came here. i just so glad that I, that I came here, and it was the best five years of my life. Yeah. I sincerely cannot thank you guys enough. I have nothing else to say. Just thank you so much. It's been amazing, and I love you guys so much. I'll follow you for the rest of my life and stay in touch and just cheer for you as in my second life. Just follow you guys as best I can and cheer for you guys. I just hope you know how much you guys mean to me sincerely. Thank you so much. 길게는 5년, 짧게는 1년의 시간을 함께하며 쌓였던 정만큼 이별의 아쉬움도 크다. 그의 전체 야구 인생을 통틀어 가장 특별하고 소중했던 5년의 시간. 이제 더 이상 그의 모습을 그라운드에서 볼수 없지만 누구보다 따뜻했고 친근했던 최고의 외국인 타자로 우리는 그를 영원히 기억할 것이다. 야구판을 따라서라도 이제 소통할 소통하고 재수 있고 와서 야구란 거는. 언제 어디서든 다시 볼수 있는 거라 생각하니까 다시 볼 때는 서로 좋은 자리에서 봤으면 좋겠어요. y o are so proud of everything you've accomplished in the last 5 years on the field and off the field. These last 5 years have been some of the most amazing memories and experiences we've ever had and that's thanks to you. 의 플레이를 보지 못하게 것은 매우 안타깝니다